파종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종기에는 자동, 수동, 진압, 파종, 종자정리, 진공모타, 종자회수, 컨베이어, 진동량, 수동 스위치가 있습니다. 진압은 홀 내는 작업입니다. 파종은 드럼을 돌려주는 스위치입니다. 종자 정리는 진동, 종자를 골고루 펼쳐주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진공모타는 드럼이 종자를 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종자 회수는 다 썼을 때, 작업이 끝났을 때 종자를 회수하는 것입니다. 컨베이어는 바닥에 컨베이어가 돌아갑니다. 진동량은 종자 정리를 했을 때 얘를 세게 돌리면 진동이 커지고 줄이면 진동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씨앗 종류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자동 작업해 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자동으로 놓으면 센서 감지해서 진압하고 센서 감지해서 파종을 합니다. 진압이 앞으로 찍히면 센서를 앞으로 찍힌 만큼 앞으로 이동하고, 뒤로 찍히면 센서를 뒤로 찍힌 만큼 뒤로 이동해주면 됩니다. 요 나사 두 개 풀러서 움직이면 움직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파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이 앞으로 떨어지면 센서를 앞으로, 뒤로 떨어지면 센서를 뒤로 움직여주면 됩니다. 요것도 역시 요 볼트 두 개 풀러서 이동시키면 움직여집니다.